떨어진다!
한 번 더 가자. 한 번 더 가자. 높게 헛 점프 가자. 가자. 헛 한 번 더 헛, 샷 가자. 헛, 샷 헛, 훗 가자. 가자. 한 번 더 헛, 샷 헛, 훗 헛, 헛 점프 헛 한 번 더 헛, 헛, 훗 헛 한 번 더 가자. 한 번 더 헛, 훗 헛, 헛 점프 헛 한 번 더 헛, 헛 한 번 더 헛, 헛, 샷 헛 높게 헛 점프 헛 점프 헛 한 번 더 헛 높게 헛 점프 헛 점프 가자. 샷 헛 한 번 더 헛, 샷 가자. 높게 헛 높게 가자. 높게 헛, 헛 높게 헛 샷 가 점프 가자. 헛 점프 가자. 샷 가자. 높게 헛 훗 가자. 가자. 높게 헛, 헛 한 번 더 가자. 한 번 더.
10, 9, 8, 7, 5, 6, 5, 4, 3, 2, 1.
뭐 미련은 없다만.
탈락이야!